아, 방송이 튕겼어요. 왜 튕겼는지 모르겠는데. 아무튼 내가 방금 빠루 줍고, <clears throat> 자, 빠루 줍고 뭔가 재밌는 걸 발견했다고. 봐봐, 님들. 봐, 여기 가잖아? 그러니까 여기 장작이랑 여기 뭐 난로 같은 게 있잖아. 어? 여기 장작 놓고 불 지필까? 여기 불을 지피면은 요리도 할 수 있는 것 같아, 위에서. 뭐야, 그냥 하면 되나? 오, 됐다! 오, 미친! 오! 오! 뭐야, 실패했어? 미친, 실패도 하네. 이건 뭐야? 이것도 하나 넣어보자. 오, 됐어! 미친! 미친, 따뜻하다. 뭐 이제 이걸 뭐 해야 돼? 뭐야, 이거? 야. 이거 데피자. 쿡. 아, 나 미친. <laughs> 캔을 못 따네, 또. 아, 거지 같네. 아, sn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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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now! Snow 녹여. 뭐야. 아, 물을 얻었다. 아무튼간 물을 얻었고. 나 추워. 얼어 뒤지겠다. 오, 미친, 미친 날씨 봐. 야, 미친 날씨 미쳤다, 진짜. 안전하지 않은 물이야? 어떻게 해, 그러면 목마른데. 뭐 있네? 아무것도 없잖아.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 좀 잘까? 목도 마르고 배도 고프네. 일단 좀 자고, 일단 좀 자. 아침까지 자. 그럼 체력이 많이 차겠지?
오, 좋아. 오, 야, 이제 뒤져간다. 얘 배고파서, <laughs> 목마르고 배고파서. <laughs> 뒤져간다. 야, 이제 뭘 먹어야 돼, 빨리. 그냥 안전하지 않은 물 먹자. 먹으면 뭐 죽나? 죽겠어, 설마? 응? 죽진 않을 거 아니야. 먹어. 오, 목 안 말라, 이제. 이제 밥을 먹자. 에너지바. 좋아. <clears throat> 네, 나가서. 야, 이거 근데 진짜 미쳤다, 이거 게임. <laughs> 개어렵네, 게임이. 다시 한번 불 지피고. 물을 끓이면 되는 거 아니야, 그지? 그 따뜻한 물 마시면 안 추울 거 아니야. 오졌다. 됐고. 이것도 요리 한번 해볼까? 그냥 캔 부셔. 부셔서 까. <clears throat> 좋아! 음악이 왜 이래? 그 아까 따서 데핀, 이거. 야, 이거 먹자. 따뜻한 거. 개맛있다고. 불을 추가하라고? 뭐하러 추가해? 할 거 다 했는데. 불 추가해? 할 거 다 했어, 이제. 물도 있고. 물 한 번 더 끓일까, 조금? 한 2.5리터만 끓여볼까? 아, 개오래 걸리네. 됐어, 됐어. 자, 그러면 이제 좀 돌아다닐까? 아, 날씨가 왜 이래? 조금만 더 있다 가자. 날씨 좀 괜찮아질 때까지.
지금 나가면 죽으러 가는 거야. <laughs> 좀만 자. 한 시간만, 한 시간만 자면 괜찮아질 것 같아. 얘 좀 괜찮아졌나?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? 그지? 조금 괜찮은데 아직 조금 추운 것 같아. 좀만 더 자자, 좀만. 좀만 더 자자. 딱 한 시간만 더 자자. 아, 바람이 많이 불잖아. 좋아, 이제 될 것 같아. 바람은 똑같네? 이쯤이면 된 것 같다. 갈까, 이제? 야, 추위가 개빨리 찾아나. 이거 봐. 졸라 추운 거야, 이거는. 안 돼, 안 돼. 좀만 더 자자. <laughs> 한 시간만 더 자자. 히키코모리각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너무 배고프고 그러네. 먹어. 밥 많아. 개밥 먹을래? 개밥 먹자. 개밥 상하겠다. 부셔. 아, 오지게 맛있네. 아, 개밥 오진다. 그리고 랜턴도 있네. 좀만 마셔라. 됐어, 됐어. 가자. 완벽해. 더 자면 안 돼. 계속 춥냐, 무슨. 씨, 인생이. 랜턴. 무기는 못 구하나? 오, 왜 달려와? 마장까지 <laughs> 달려오는 줄 알았는데. 춥네. 이게 그냥 내가 막 나무를 캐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돌아다니면서 집 찾고 거기서 주워 먹고 입고 자고 그러면서 살아남는 건가? 그러면 답이 없는 것 같은데. 그러면 진짜 그거 리얼 시한부 아니야? 내가 좀 집도 짓고 그래야지 살 텐데.
이동수단도 있다고요? 전혀 없어 보이는데. 아니, 수많은 저 나무들은 누가 해놓은 거냐고. 이거 봐야, 미친. <laughs> 이거 반지의 제왕이었으면 엔트들이 내려왔어, 지금. 아, 여기 저거네. 내가 저기 남자로 저기 위에서 시작해서 내려오는 거기네. 그지? 저기 등대로 가보자. 힘들어서 이제 못 뛰네. 걸어가. 뛰어! 마라톤 인생. <clears throat> 아, 힘들어. 오, 개 춥다, 나 지금. <laughs> 빨리. 야, 나 너무 춥다. 아, 빨리 뭐라도 해야 되는데. 아, 콜드야. 땀 얼겠다, 이러다. 그래, 끈기 있게 걸어서 올라가자. 우와, 미쳤다. 아, 별풍 한 개만 쏨님 감사합니다. 어디 보자. 어? 어? 아, 바위잖아. 아, 미친. 아, 어, 어, 추워. 어우, 추워. 어우, 추워. 빨리 가, 빨리. 조금만 더. 이래서 남자를 했었어야 돼. 여자는 체력이, 보통 이런 생존 게임 하면 여자들은 체력이 낮게 나와. 칼로리도 개 떨어지네. 뛰어서 그런가? <laughs> 야, 언제까지 등산해야 돼? 죽겠다, 이러다.
아, 어몽길가. 어? 오야, 오진다, 오진다, 우와! 완전 별장이야! 아니구나, 개가, <laughs> 씨. 아니도 저 위에 뭐 있어. 아, 나 윗부분만 보고 거의 한 3층 집 되는 줄 알았는데, 이거는 뭐. 뭐야, 이거. 나 리얼 한 3층 집 되는 진짜 개 오지는 별장 있는 줄 알았는데, 뭐 망루가 있네? 뭐 기지국이 있네, 기지국. 그래도 집은 있다. 와, 여기는 문, 아, 여기 창문 다 뚫려 있나? 왜 이렇게 추워, 안에도? 다 챙겨, 일단. 예, 좋아요.
I'll take it.
오. Candy bar, water, 오, 생수. 생수! 생수! 생수 온다. 여기까지 왔는데,
I think I can use this.
라디오도 있네? 안 나와? <clears throat> 불 좀 지피자. 이때를 기다렸다. 지금 불을 지펴야 죽지 않을 것 같아. 실패. 어쩌지? <clears throat> 어떡하냐? 죽어. 오, can speak, can opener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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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얼어 죽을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캔 하나 따먹을까? 야, 이것도 콜드인데? 야, 먹을 게 없다. 큰일 났다. 꽁꽁 언 거 먹을까, 그냥? 캔디바.
일단 나가자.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없어. 아니, 여기까지 왜 왔어? 야, 그럼 망한 건데. 이거 돌아가는 길에 죽을 것 같은데? 여기 진짜 건물 아닌데도 바람 다 통하고 노답이야. 아, 잠자면 얼어 죽어. 여기 건물 안에 안 따뜻해. 더 길이 있다고요? 아니야, 없어. <laughs> 여기 정상 아니야? 여기 정상이야. 다 둘러싸여 있잖아. 이불이 뭐? 아, 이불을 챙길 수 있어요? 리얼? 가보자. 이불을 챙길 수 있어? 이불을 챙길 수 있다고? 이불 못 챙겨. 야, 이불이라고 네가 외친 횟수만큼 벙어리 준다. 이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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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불 챙겨. 4번. 아, 망했네. <laughs> 야, 사망각이다. 사망각이야, 진짜. 아, 지금 틴더가 없어서 불을 못 지펴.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 내려가는 수밖에 없어, 지금은. 신문지를 틴더로 만들 수 있다고? 근데 저기서 불을 지피면 내 몸이 따뜻해지는 건 맞아? 100%야, 확실해? 아니면 저기서 불을 지피면 내 몸이 따뜻해지냐고. 따뜻해져, 안 져? 따뜻해져? 아, 일단 가자. 바람을 막으라고. 바람 못 막아. 바람 어디서 들어오는 건데, 이거? 바람 뭐 어디서 들어와? 바람이 뭐 사방에서 들어와. 잠깐만. 지금 틴더, 신문지. 나 신문지 다 쓰지 않았나? 나 신문지 다 쓴 거 같아.
아, 지금 따뜻해요? 지금 따뜻해? 아닌 것 같은데? 컨디션 계속 떨어지잖아. 신문지 없어, 나. <laughs> 야, 신문지가 없어. 조명탄 하면 안 돼, 조명탄? 아, 진짜 미쳤네. 먹어라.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곱다고? 다 처먹고 뒤지자. 있는 거 다 먹고 죽자. 이거 키면 안 돼? 야, 있는 거 다 쓰고 죽어야지. 아, 따뜻해. <clears throat> 오, 야, 이거 줄어든다, 줄어든다. 오, 야, 이거 키고 있자, 키고 있자. 오, 야, 줄어들어, 이거. 이거 봐, 조금씩 줄어들어, 콜드가. 오, <laughs> 아, 살 것 같아. 야, 쓰레쉬. <laughs> 쓰레쉬로 간다. 쓰레쉬 super save. Flare도 키면 온도가 높아져? 아우, 아, 다른 짓을 하면은 안 되네. 다른 짓거리를 하면은 컨디션이 줄는데? 그러면은 이거를 던져. 안 된다. 야, 이건 아니다. 이게 짱이야. 쓰레쉬가 짱이네. 동상 치료약? 동상 치료약이 어딨어? 동상 치료약 그런 게 있나? 동상 치료약 그런 거 없는 것 같아. 없어. 동상 치료약 없어. 없는 거지. 이건 뭐냐?
<clears throat> 동상치료약. 이거야? 이거 아니지. <laughs> 들고 있어도 죽어. <laughs> 사망이야. 자, 님들 저 사망각 갑니다. 지금 슬슬 하늘이 흐려지고 지금 천사가 보일 것 같아. 천사. <laughs> 아, 천사가 보인다. 자면서 죽을까? 자면서 죽으면은 아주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한 2시간만 잘까? 2시간 자면 죽어 있을 것 같은데. 어! 오, 바람이 멎고 있어! 미친! 이런 기적 같은! 아니, 이게 뭐야? 오, 나 살았어. 근데 더 이상 여기서 뭐 나갈 수도 없고. 코인가 좀 많이 줄었네. 아, 동상이 풀려서 그래? 아니, 더 자봤자 나 먹을 것도 없고 망하는데? 더 자면? 더 잘까, 그냥? 자다 뒤질까, 그냥? <clears throat> 아니, 나 이제 많이 자면은 니가 5시간 자라고 했으니까 나 잔다. <laughs> 니가 잘했어. 니가 12시간 잘했다. 니가 시킨 대로 나 한다. 구라고 지금 자면은 망해. 지금 먹을 수 있는 게 내가 이거 얼어있는 이거밖에 없거든? 아, 이것도 지금 28% 남았잖아. 아, 나 이거 들고 그냥 나갈까? 일단 물 좀 마셔봐. 지금 나가, 그냥? 지금 바람 안 부는 이 타이밍? 타이밍 오진다. 나가자, 그냥.
오, 지금 뭔가 쌩쌩해, 지금. 오, 지금 왜 이렇게 날씨가 좋아? 어, 미친. 아, 아니, 이걸, 아니, 이걸 왜 죽어? <laughs> 이걸 야, 이걸 죽어? 로복치. 아, 나 미쳤네.